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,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 일 금요일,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구 장 십구 절에서 사십육 절, 주제 제사장 위임식 이. 제사장 위임식을 통해서 모든 인생들의 문제는 거룩하지 못한 것, 곧 죄로 인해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를 가질 수 없게 된 것을 보여주십니다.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하지 못한 인생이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로 삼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오직 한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. 첫째, 피를 뿌리고 수양을 취하여 그 피를 바르고 단 주위와 옷에 뿌리라고 하셨습니다. 그리하면 그들과 그의 옷에 거룩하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핏부름으로 죄악된 우리가 거룩함을 덧입게 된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둘째, 요제를 삼으라. 위임식 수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를 취하여 요제 흔들어 바침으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. 가슴과 넓적다리는 제사장의 분깃으로 이것은 제사장의 특권이며 동시에 헌신적 삶을 살아야 할 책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셋째, 무릇 단에 접촉하는 것이 거룩하리라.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것은 다 거룩해야 합니다. 단도 거룩해야 합니다. 그리고 그 제단에 접촉하는 것은 다 거룩하게 됩니다. 그것은 제단이 거룩해서가 아니라 거룩하게 하시는 분 때문입니다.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거룩하게 될 수 없습니다. 넷째, 그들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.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절차를 마련하신 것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우리와 만나고 우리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고자 함입니다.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룩해졌으므로 우리 삶 자체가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바쳐야 하는 것입니다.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기도합니다. 로마서 십이 장 일 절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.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주님, 오늘 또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